기사들 시키려고 내가 팔아요, 이거를. 기사들 시켜야지. 기사들이.
아, 이거 여기 지금 링크에 안전핀 걸려있네. 이거 지금 2인데, 맥시멈 2인데 지금 이게 안전핀이 안 풀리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풀어야 돼 이거? 아, 이제 뺐다.
JK 믿음직한 파트너 JK. 세상이 멈춰도 우린 간다. 기술로 길을 여는 사람들, 강한 첨단 흔들림 없는 우린 바로 JK. 회전 링크 맥시멈 2, 정밀한 제어의 미학, route rotate로 자유롭게 작업 효율이 다르다. JK 안전이 최우선.
좁은데도 걱정 마요. 힘이 난다는 미니 굴착기, 전통 있고 기술 좋고 내구성도 짱짱이지. 굴착기 중에 천하장사 히타치 아니면 몰라요. 히타치 미니 굴착기, 전세계 판매 1위 믿어봐요. 히타치 천하장사 02-6083-5571. 크기 작아도 일은 진짜 잘해. 튼튼하고 오래가는 내구성, 한번 써본 사람들은 다 알아. 히타치 미니 굴착기 최고지요. 히타치 미니 굴착기, 전세계 판매 1위 믿어봐요. 히타치 천하장사.
엄청 빨리네? 와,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오케이, 오케이.
히타치 미니 굴착기, 전세계 판매 1위 믿어봐요. 히타치 천하장사 02-6083-5571.